도윤아, 입에다 넣고 먹는 거야? 이와, 와, 와, 와. 오, 입에 안 들어가. <laughs> 도윤아, 입에 안 들어가. 도윤아, 뭐야? 장난감 다른 것도 많은데 이거 둘까? 여기다 둘까요, 엄마가? 콩콩콩 넣었다. 오이? 뭐가 들어왔네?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도윤아, 세모, 세모, 세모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네. 뭐 가지고 놀 거야? 음, 동그라미가 좋아요? 여기 네모도 있는데? 네, 네모. 음, 아, 음, 동그라미. 동그라미 해야 되나? 네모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고 세모도 있어. 결국은 거기에 누, 거기다 넣자. 어, 정리할까, 도윤아? 장난감 여기다 둬, 도윤아. 따따따따따 여기다 둘까? 정리해요. 암냠냠냠냠. 도윤아. 아, 했어. 아. 헤이. 아. 히? 아이고. 입에 다 눌렀어. 입에 눌린다고. 아이고. <laughs> 어, 어. 이것도 넣을까? 별이랑 엄마 여기 다 넣을게. 도윤이 갖고 놀라. 다 넣어줄게요, 장난감. 어이. 아이고, 아이고. 헉! 도윤아. 동그라미, 아, 했어. 도윤아, 아, 했어. 어. <laughs> 우와. 아, 했구나. 아, 했어. 아. 도윤아, 아. 딸꾹질한다.